부활주일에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여러분 가운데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16세기의 스페인의 화가 가운데 카라바조라는 화가가 있는데, 그 화가가 그린 여러 그림 가운데 의심 많은 도마라는 그림이 있습니다. 저 오래전 그린 저 그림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예수님의 표정이나 도마의 표정, 아주 세세한 부분들까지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도마가 예수님의 허리에 손가락을 넣는 저 장면을 이렇게 클로즈업해서 보면 그 모습이 너무나 실감 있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부활주일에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놀라운 부활의 은총을 여러분에게 허락해 주시는데, 의심 많았던 도마가 저렇게 주님을 의심하였던 그 도마가 변화되어서 주님을 증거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는 여러 증거들이 또한 역사적으로 있습니다. 특별히 인도에 가서 도마가 복음을 전했다라는 그런 기록이, 그런 전설이 있는데요. 인도의 첸나이라는 곳에, 그곳에 도마가 가서 선교하는 가운데 특별히 거기에 왕의 신임을 받고 도마에게 왕이 건축하는 왕궁을 건축한 일을 맡겨주었는데, 그런데 도마가 어려운 사람들을 너무나 사랑하는 그 마음 때문에 구제를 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건축비를 일부 구제에 사용하였기 때문에 왕의 진노를 얻어서 결국 도마가 참수형을 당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인도의 첸나이가 보이는 그 언덕에서 참수형을 당했는데 그 언덕 언저리에 세워진 성도마 성당이 지금 인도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도마가 인도 선교를 했다는 하나의 어떤 증거 같은 것인데요. 그런데 어떤 학자들은 도마가 인도뿐만이 아니라 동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동쪽으로 동쪽으로 가서 인도를 넘어서서 중국 실크로드를 거쳐서 한반도까지 온 것 아니냐라는 그런 주장을 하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특별히 몇몇 유적들 가운데 1987년도에 경북 영풍에서 발견된 그런 바위 위에 새겨진 암각에 보시게 되면 저게 히브리어로 도메라고 그렇게 기록이 된 그런 흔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것을 바탕으로 해서 분명히 당시에 이 인도와 교류했던 당시에 우리나라의 가야국과의 교류를 통해서 도마가 땅끝이 인도가 아니라 이 한반도라는 곳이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끝까지 동진동진하다가 우리나라까지 와서 아시아의 복음을 전했던 그런 흔적이 있는 것 아니냐라는 그런 주장을 합니다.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과거 도마가 어디까지 어떻게 선교했는지에 대한 그런 증거를 대고 확증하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변화되었던 도마, 예수님을 만났던 그 도마가 진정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변화되어서 그가 놀랍도록 하나님의 쓰임을 받았다는 것, 특별히 귀한 선교 사역을 감당하였던 하나님의 사람이 분명히 되었다라는 증거를 여러 고증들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이 도마에 대한 요한복음에서의 기록이 몇 군데 나와 있습니다. 도마에 대한 어떤 전설 외적인 증거들이 아니라 성경 안에서 도마를 말씀하는 그 도마의 모습은 어떤 모습들이었을까요? 도마는 용기 있고 소신이 분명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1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다시 가겠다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이 만류하죠. 위험한 곳이니 가지 말라고 했을 때 그때 도마가 말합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거기 가서 함께 죽어야 되겠다 하면서 먼저 앞장섰던 사람이 바로 도마입니다. 도마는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주장하는 것들, 그것에 그저 휩쓸려서 살아갔던 그런 사람이 아니라 자신이 생각했던 것을 분명히 관철시키려고 했던 소신이 있었던 사람, 또 용기가 있었던 사람, 그런 사람이 도마였습니다. 또 도마는 어떤 합리적이고 어떤 확실한 증거 가운데 살아가기 원했던 사람이었는데 요한복음 14장에 보시게 되면 예수님께서 내가 가는 길을 너희가 다 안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도마가 저희는 알지 못합니다. 주님이 가시는 길이 어디인지 알지 못합니다라고 그렇게 주님께 되물었을 때에 그때 비로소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 말씀을, 위대한 주님의 선포의 말씀을 하도록 그렇게 질문하였던 사람이 도마입니다. 도마가 만약 그런 질문을 하지 않았다면 주님은 그런 위대한 선포의 말씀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도마는 자기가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는 분명히 모른다라고 그렇게 솔직하게 이야기했던 그런 사람. 어떤 확실한 것을 붙잡기 전에 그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다고 따라갔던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도마는 의심의 대명사인 것처럼 우리에게 인강되어 있지만 사실은 그런 도마도 주님께서 제자로 선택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도마도 다른 제자들처럼 낙심하고 다시 고향으로 가서 베드로가 고기를 낚겠다라고 했을 때 따라가서 고기를 낚는 그런 원래의 직업으로 돌아가는데요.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다시 나타나시게 됩니다. 이 도마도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참 좋은 기회인데, 우리 성경 말씀을 보시게 되면 처음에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그때 도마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주님이 평강의 인사를 하고 제자들에게 그 손에 찔린 못자국과 허리에 창자국을 보여주셨는데 제자들이 놀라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그 제자들이 정말로 기쁨, 그런 놀라움, 감격 가운데 있게 됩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없었던 도마가 나중에 다시 와서 제자들의 그 증언을 듣게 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근데 여러분, 함께 기뻐하고 정말 주님의 부활에 대해서 놀라움을 금치 못해야 될 그런 도마가 의외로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나는 너희가 말하는, 너희가 부활했다고 이야기하는 예수를 믿을 수가 없다. 그러면서 내가 그 부활하신 예수님 그 손에 못자국에 내가 손가락을 넣어보고 허리에 그 창자국에 내가 손을 넣어보기 전에는 내가 도저히 믿을 수가 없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표현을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들에게도 믿음이 없었지만 제자들의 증언을 믿지 못했던 도마는 더 믿음이 없었던 불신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제자들에게 나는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고 부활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미리 예언을 하셨었습니다. 사실은 그 약속의 말씀을 제자들이 믿었어야 되는 것인데 믿지 못하고 있었어요. 주님이 부활하셔서 나타나셨을 때 그 제자들이 놀란 거죠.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그 자리에 없었던 도마가 다시 돌아와서 제자들이 우리가 예수님을 보았다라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정말 함께 기뻐 뛰며 감격해야 될 그 도마가 자신의 스승이었던 구원의 길을 알려주셨던 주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그 거룩한 몸에, 부활한 몸에 내가 손가락을 넣어봐야 믿겠다라고 하는 그 말이 얼마나 주님 마음에 상처가 되었을까요? 주님이 그 말씀을 들었을 때 분명히 아셨을 터인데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의심이 많고 불신앙의 사람이 되었던 도마, 어쩌면 그런 도마를 그냥 포기할 수 있었을 터인데 주님께서는 다시 그 도마에게 8일 만에 나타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 말씀이 다시 나타나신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평강의 인사를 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늘 평화 인사를 하셨습니다. 너에게 평화가 있을지어다. 그리고 나서 바로 도마 앞에 서게 됩니다. 성경에는 다른 제자들과 일반적인 인사를 다시 했다는 증거가 없습니다. 기록이 없습니다. 바로 평화 인사를 하시고 도마 앞에 섭니다. 8일 만에 부활하셔서 나타나신 주님은 다른 제자들이 아니라 도마 때문에 나타나신 거죠. 믿음 없었던 도마, 불신했던 도마, 주님을 두 번 십자가에 못 박은 그 도마, 그 도마에게 나타나셔서 그 앞에 서셔서 말씀하십니다. 도마야, 너 손을 내 손가락에 넣어봐라. 너 손을 내 옆구리에 넣어봐라 말씀하십니다. 카라바조의 그림에서처럼 도마는 주님의 그 손가락에 손가락, 자신의 손가락을 넣어보고 주님의 옆구리에 그 손을 넣어보고 나서야 비로소 주님이 부활하셨음을 확신하게 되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되라. 그리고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복되다 말씀. 사랑하는 여러분, 그 도마가 이후에 변화되어서 기도하다가 성령을 받게 되죠. 그래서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로 땅끝, 누구도 가기 어려운 그곳 주님의 명령을 붙잡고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결국 순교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 자, 이 부활절 예배를 통해서 오늘 이 도마의 모습을 보며 제 안에 드는 질문이 있습니다. 이 도마의 위대한 변화, 의심 많았던, 합리적이었던, 똑똑했던 그 변화, 양신앙 양심이 있었던 것 같지만 그러나 여전히 믿음이 부족했던 그 도마, 그 도마가 변화되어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던 출발은 어디인가요? 예수님의 부활. 맞습니다. 예수님의 부활로부터 도마는 변화되었습니다. 그런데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부활하신 예수님의 도마를 향한 포기하지 않는 사랑, 그 사랑이 도마를 변화시킨 거예요. 얼마든지 포기할 수 있었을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언하는 제자들을 부정하는 도마를 보면서 주님은 얼마든지 그를 내려놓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도마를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 의심 많았고 불신앙이었던 도마, 연약했던 도마를 주님은 거두십니다. 그 도마 한 사람을 위해서 주님은 다시 8일 만에 나타나셔서 거룩하신 몸을 보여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그 도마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저 자신의 모습을 들여다보았습니다. 때론 용기가 있어 보이고 때론 믿음이 있는 것 같으면서도 어느 순간 믿음이 사라져버리고 연약해지는 저희 실존을 보게 됩니다. 믿음으로 확신한 것에 서야 되는에도 불구하고 때때로 확신한 그 자리에 서지 못하고 때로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에 대해서 종종 의심하는 그런 도마와 같은 그런 실존들, 그런 인생들을 묵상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마와 같은 인생들을 놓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의 사랑, 포기하지 않는 주님의 깊으신 사랑을 이 부활절에 경험하게 됩니다. 1950년대에 개봉한 벤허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에 보시게 되면 이 벤허라는 주인공이 나오는데, 이 영화는 원래 영화로 제작하기 전에 소설로 쓰여진 그런 소설이었습니다. 류 월리스라는 그런 사람이 이 벤허의 소설을 쓰게 되는데, 원래는 이 소설을 쓰면서 그는 예수님을 폄하해가지고 예수를 평범한 인간으로 만들려고 했다는 거예요. 기독교가 이 땅에서 사라지도록 하기 위해서 이 소설을 쓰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모든 자료들을 동원하고 성경을 여러 번 읽고 최선을 다해서 이 책을 쓰는데 그의 목적은 한 가지예요. 믿음을 없애는 거예요. 예수를 평범한 사람으로 전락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류 월리스가 이 책을 쓰는 가운데 그가 제2장을 쓰는 어느 날 그가 그것을 쓰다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자기가 부정했던 그 예수님이, 자기가 부정했던 그 예수님의 모습이 아니라 진정 자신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으로 자기에게 다가오게 됩니다.
그가 쓰던 펜의 방향을 돌려 세웁니다. 예수님을 폄하하고 예수님을 비난했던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 다시 이 소설을 쓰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영화화하게 됩니다. 이 벤허라는 영화를 보시게 되면 마지막 이 주인공이 어머니와 여동생이 있었던 그 나병 환자의 골짜기에 가게 되는데 거기에서 십자가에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변화됩니다. 그 영화의 하이라이트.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이 벤허의 주인공의 변화는 단순히 소설 속의 벤허의 주인공의 변화가 아니라 이 글을 썼던 월리스의 변화였습니다. 도마처럼 의심하고 대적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부정하였던 그런 도마와 같은 월리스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변화시켰던 그 주님, 그 주님은 진정 도마를 끝까지 사랑하셨고 월리스를 끝까지 사랑하셨던 사랑의 주님. 때때로 도마처럼 부활하신 주님의 현존 앞에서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으로 믿음 있게 살지 못하는 그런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의 손길이 오늘 여러분의 거칠어진 손을 만져주시고 여러분의 연약해진 마음을 만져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도마를 끝까지 사랑하셨던 그 주님의 사랑의 손길로 코로나19로 고통당하는 이 민족의 많은 사람들, 전 세계 많은 백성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치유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지만, 그러나 다시 부활하게 하셔서 우리에게 살아있는 소망이 되게 하신 그 놀라우신 부활하신 주님의 놀라우신 치유하심의 회복하심의 역사가 오늘 때때로 믿음 없이 연약하여진 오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오셔서 도마와 같은 우리 인생을 변화시켜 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셔서 귀한 사명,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오늘 우리 안에 충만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 가운데 주님이, 부활하신 주님이 함께 하시고 새 힘을 주시고 소망을 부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